법이론보다는 판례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현장에서 답을 좀 이렇게 제공해 주는 부분이라서 현실적인 부분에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공인노무사 구건서고요. 노무법인 더 휴먼에서 공인노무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맡은 과목은 아주 핫한 과목입니다. <laughs> 노동법인데, 노동법이 최근에 그 새로운 판례도 많이 나오고 이슈가 되는 어떤 쟁점들을 정리하는 그런 사례들도 많이 있어서 노동법이 되게 재미있습니다. 그리고 공부를 하시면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기업을 경영하다 보면 이제 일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일하는 분들이 이제 요새 권리의식도 많이 높아지고 그다음에 법도 잘 알고 우리 현장에 계신 분들보다 더 잘 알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권리를 주장할 때 그러면 기업을 경영하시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답변할 건가라는 부분들을 비롯해서 법무팀이나 인사팀, 노무팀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은 노동법을 좀 잘 알고 있어야 현장에서 그 실무를 해결하는 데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되거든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현장에서 문제 해결 능력일 텐데, 법이론보다는 이제 이 과정은 판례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현장에서 답을 좀 이렇게 제공해 주는 부분이라서 현실적인 부분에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강의의 목표점은 듣는 분들을 노동법 최고의 전문가로 올려주는 데 있습니다. <laughs>